알려주지 마. 아씨, 어딨어? 알려주지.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이 파란 인형. 아, 근데 이거 지금 전부 다 파란 인형 아니야? 아, 이거 전부 다 파란 인형이잖아. 여기서 어떻게 넘어가야 돼? 아, 여기 있다. 머리 부딪혔어. 이브 어디 다친 데 없니? 괜찮아. 그래, 다행이다. 그건 그렇고. 뭐야, 여긴 낙서투성이잖아. 여기가 장난감 상자? 우리들 위층에서 떨어졌지. 그 애가 밀어서. 어쨌든 열쇠를 찾아서 들어가자. 그러니까 왠지 얼굴빛이 안 좋아 보이는데 정말 괜찮니? 에? 장미를 잃어버렸다고? 큰일이잖아. 여기 오기 전까지 있었으니까 장난감 상자 어딘가에 있을 거야. 찾아보자. 그래, 찾아보자. 어딘가에 있을 거야. 열쇠다. 일단 열쇠는 찾았고. 에? 뭐야? 내 선물? 저 개새끼! 야, 이씨 개새끼야! 그거 내 거야! 야! 존나 좋아해. 존나 좋아해, 개새끼. 아씨, 나 진짜. 저건 설마. 안 돼! 메리. 어라? 이브랑 게리 찾고 있던 건 찾았어? 그것보다 봐봐, 봐봐. 이 아이가 준 거야. 이쁘지? 메리, 그거. 그 장미는. 에? 아, 이거 혹시 이거 이브 거? 어쩐지 본 적이 있는 것 같더라. 메리 부탁이야. 그거 이브에게 돌려주렴. 에, 어쩔까? 이브 돌려줬으면 좋겠어? 야, 이것도 이지선다로 이러면 안 되잖아. 어? 내가 여기서 뭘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이거 지금 엔딩이 바뀌는 거 아니야? 그래. 좋은 엔딩을 봐야지. 별 돌려줬으면 해. 그래. 그러면 게리의 장미와 교환할래? 어? 게리의 장미 파란색이잖아. 나 빨간색도 좋아하지만 파란색을 더 좋아해. 봐봐. 그래서 이 아이도 파란색이야. 귀엽지? 아, 인연이 만든 거만. 쌍년. 그래서 어떻게 할래? 교환해줄 거야? 게리.
<laughs> 야, 이것도 이지선으로 하면 안 되지. 아, 진짜 너무했네. 아, 이거 어떡하라고. 어? <laughs> 지금 게리 당황한 거 안 보이냐, 지금? <laughs> 그래, 결정했어. 지그시 바라본다. 이브, 그런 눈으로 나 바라보지 말아줘. <laughs> 아, 걱정하지 않아도 되니까 나에게 맡겨주렴. 알았어. 내 장미와 이브의 장미 교환해줄게. 정말? 그래도 돼? 그래. 에헤, 됐다. 이쁜 색. 하하하하. 도망간다. 자, 소중히 간직하고 있으렴. 미안해. 아하하, 왜 사과하는 거니? 이브가 잘못한 게 아닌데. 이브? 그렇게 슬픈 얼굴 하지 마. 장미라면, 그래! 지금부터 메리를 붙잡아서 되찾아오면 되잖니. 힘내자. 분명 얼마 남지 않아서. 또 하라고 이걸? 또 하라고? 뭐야? 파란색으로 보겠다. 우와, 뭐야 이 녀석들. 이브 조심해. 잠깐, 이 새끼들 뭐야. 야, 이 씨발. 야, 잠깐만. 파란색에서 아무것도 안 보여. 아, 쌍. 안 돼! 안 돼! 아, 씨발. 아, 예! 됐다. 하... 좋아한다. 싫어한다. 좋아한다. 어? 이브, 잠깐만. 뭐야? 왜 죽을라 그래? 이브, 있잖니. 미안하지만 먼저 가지 않을래? 난 조금, 아, 미안. 뭐라고 말해야 좋을까? 죽고 싶다 그래! 죽고 싶다고. 거짓말을 하고 싶진 않지만 진짜로 말하고 싶지 않아. 움직일 수 있게 되면 따라갈 테니까 먼저 가렴. 알았어. 난 쿨하니까. 싫어한다. 좋아한다. 싫어한다. 좋아한다. 싫어한다. 이 쌍년! 좋아한다. 싫어한다. 좋아한다. 와, 해냈다. 이걸로 나. 저 개새, 저 쌍년. 게리 목숨 내놔. 게리 목숨 내놔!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이 쌍년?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이 쌍년? 분홍 열쇠 사용했다. 그렇군. 이쪽 길이군. 이쪽 길이군. 좋았어. 가자. 어? 처음으로 돌아왔네? 밖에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보인다. 일단 세이브하고.
처음으로 돌아왔네. 염려. 두 개, 응. 이건 뭐 아까 다 읽어봤으니까 상관없고. 오. 어? 이거 좀 바뀐 것 같다? 빛가심 남아. 아니네. 검은 모습의 너. 깨달음. 얘 어딨어? 무무무의 세계. 한 번 들어가면 돌아올 수 없다. 이곳에서의 기억도 전부 잃는다. 그래도 당신은 뛰어들 텐가? 어려워서 읽을 수 없는 한자가 있다. 어, 너, 너! 하라하라하라라. 그림의 상태가 변했다. 그림으로 뛰어든다! 가자! 뭐야? 뭐야? 뭐지? 어? 뭐라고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나. 뭐지? 뭐야? 아, 돌아온 거야, 이게? 어, 돌아왔네? 오. 오? 메리다. 엄마, 오늘 저녁은 뭐야? 아휴, 메리도 참. 벌써 저녁 이야기니? 그치만 배고프단 말이야. 아. 뭐야? 어서와. 뭐야, 뭐야? 뭐야, 얘? 이브 찾았어. 어머나, 이브. 어디 갔던 거야? 뭐야, 이 쌍년! 뭐야, 뭐야, 이 쌍년. 엄마도 이브와 같이 둘러보고 싶었는데. 뭐 괜찮지 않아? 이브도 혼자서 조용히 둘러보고 싶었을지도 모르지. 뭐야, 이브 그런 거야? 자, 그럼 슬슬 돌아가 볼까? 메리도 배고픈 것 같아 보이고. 그러고 보니 엄마도 목이 마르구나. 카페라도 들렀다 가볼까? 와, 카페! 이브 카페래! 뭐가 있을지 기대된다. 자, 그럼 가자꾸나. 응! 아, 이 배드 엔딩이야, 지금? 좋았지? 게르테나전. 아, 이브와 메리에게도 좋은 고모가 되었겠지? 응, 엄청 좋았어. 그치, 이브? 아, 존나. 주머니 속에 캔디가 있다. 아, 캔디다. 그거 나 줘. 에헤, 맛있다. 있잖아, 이브. 돌아가면 뭐하고 놀까? 헤, 생각만 해도 즐거워지네. 이 쌍년이 왜 나랑 같이 있냐고, 거지 같은 년. 이제부터 쭉 함께하는 거야, 이브. 안 돼! 안 돼! 이브가 별로 좋아하는 것 같지 않군. 일단 이 엔딩 받고 다른 엔딩 한번 볼게요. 다른 엔딩도 있으니까. 여기서 세이브했고.
아까 이쪽 길이었지 아마? 어? 이쪽 길 아닌가? 아까 길이 있었는데? 이쪽 길 아닌가 보다. <clears throat> 다른 엔딩도 봐야지. 아마 아까 이쪽으로 해서 이쪽으로 왔다. 그래. 여기군. 여기서 그림이 바뀌었다. 무서우니까 떨어진다. 어? 아니? 아니! 뚜벅. 뭐야? 뭐야? 이게 엔딩이 따로 있나봐. 내가 잘못 왔나? 내가 엔딩을 잘못 봤나봐. 잠깐만요. 일단은 끝난 것 같은데, 나는? 난 여기서 끝인가봐. 나는 뭐, 딴 거 할 게 없나 본데?